안녕하세요. 솔라피 마케팅팀 루나입니다. 솔직히 고백할게요. 저는 지난달까지 제 자신이 마케터가 아니라 스팸 문자 발송 기계인 줄 알았습니다. 열심히 쓴 홍보 메시지는 차단당하기 일쑤였고 클릭률은 바닥을 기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고객에게 제발 사주세요 라고 애원만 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런데 말이죠. 마케팅의 아버지라 불리는 필립 코틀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케팅은 판매가 아니다. 판매는 마케팅의 빙산의 일각일 뿐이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가 죽어라 팔려고 노력하는 그 행위가 마케팅의 전부가 아니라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제품이 왜 안 팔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고객이 제 발로 찾아오게 만들 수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일하는 솔라피는 메시지 자동화 플랫폼이에요. 저는 그동안 우리 문자 발송 속도 빨라요. 가격 저렴해요. 만 외쳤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없었죠. 답답한 마음에 서점에 가서 가장 두꺼운 책을 집어들었습니다. 바로 필립 코틀러의 마케팅 원리였죠. 첫 장을 넘기자마자 뼈를 맞았습니다. 고객의 needs, wants, demand를 구분하라. 여러분, 배가 고픈 건 니즈입니다. 생존에 필요한 결핍이죠. 그런데 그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햄버거가 먹고 싶은 건 wants입니다. 문화와 개성이 반영된 거죠. 마지막으로 햄버거를 사 먹을 돈이 있어서 실제로 구매하는 것이 demand, 즉 수요입니다. 저는 그동안 고객의 니즈도 모르면서 제 상품이 그들의 wants가 되길 바랐던 겁니다. 마케팅 교과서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 있죠. 고객은 영 점 이오 인치 드릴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영 점 이오 인치 구멍을 원한다. 저희 회사 솔라피로 치면 고객은 문자 발송 서비스 자체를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고객 관리, 예약 확인, 배송 알림 같은 소통의 성공을 원했던 거죠. 제가 팔던 건 드릴이었고 고객이 필요한 건 구멍이었습니다. 니즈를 파악했다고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욕심이 많았어요. 대기업부터 동네 꽃집 사장님까지 모두에게 우리 서비스를 팔려고 했죠. 코틀러 교수는 말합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것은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이다. 여기서 그 유명한 STP 전략이 등장합니다. 시장을 쪼개는 segmentation, 그중 가장 매력적인 시장을 고르는 타겟팅, 그리고 그들의 머릿속에 우리를 각인시키는 포지셔닝. 이게 에스티피입니다. 마치 소개팅과 같아요. 세상 모든 남자와 사귈 순 없잖아요. 내 매력을 알아줄, 그리고 나랑 잘 맞는 딱 한 사람을 찾는 과정이죠. 그래서 저는 타겟을 좁혔습니다. 개발자 없이도 자동 문자를 보내고 싶은 소상공인으로요. 예전에는 강력한 에이피아이 기능 제공이라고 홍보했다면 이제는 엑셀 파일 하나로 십 분 만에 예약 문자 끝내기라고 바꿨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놀랍게도 클릭률이 세 배나 뛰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 제품이 최고다라는 말엔 관심 없지만 내 퇴근 시간을 앞당겨줄게 라는 말에는 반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틀러 교수가 말하는 가치 제안입니다.
경쟁사와 차별화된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죠. 타겟을 정했다면 이제 무기를 쓸 차례입니다. 바로 마케팅 믹스 사 피입니다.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많은 분들이 마케팅을 프로모션, 즉 홍보라고만 생각해요. 하지만 제품 자체가 별로거나 가격이 터무니없다면 아무리 광고를 해도 망합니다. 저는 사 피를 점검하면서 우리 솔라피 서비스의 제품 측면을 다시 봤어요. 고객이 문자를 보내는 과정이 너무 복잡하진 않은가? 네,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개발팀을 설득해 버튼 위치를 바꾸고 가입 절차를 줄였어요. 마케터가 왜 기획에 관여하냐고요? 제품의 사용성 자체가 최고의 마케팅이니까요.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싸게 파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스타벅스 커피가 원가 때문에 오천 원인가요? 아닙니다. 공간과 경험이라는 가치가 포함된 가격이죠. 저희도 단순 건당 요금이 아니라 자동화로 절약된 당신의 시간 가치를 강조하는 패키지를 만들었습니다. 가격 저항이 확 줄어들더군요. 하지만 이 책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건 바로 관계 마케팅입니다. 과거의 마케팅이 사냥이었다면 현대의 마케팅은 농사입니다. 한번 팔고 끝내는 게 아니라 고객과 평생 친구가 되는 것이죠. 고객생애 가치라는 개념이 여기서 나옵니다. 어느 날 결제 오류로 화가 난 고객님께 전화가 왔어요. 예전 같으면 죄송합니다. 환불해드릴게요 하고 끝냈을 겁니다. 하지만 코틀러의 가르침을 떠올렸죠. 진심으로 사과하고 왜 오류가 났는지 설명드린 뒤 작은 보상과 함께 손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 고객님 어떻게 되셨을까요? 떠나기는커녕 저희 서비스의 가장 열렬한 팬이 되어주셨습니다. 주변 사장님들에게 솔라피를 추천하고 다니세요. 신규 고객 유치 비용보다 기존 고객 유지 비용이 훨씬 적게 들고 효과는 강력하다는 걸 몸소 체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책의 후반부에는 디지털 마케팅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는 고객이 기업보다 힘이 센 시대입니다. 고객은 검색 한 번으로 모든 정보를 알 수 있죠. 그래서 더 이상 속임수는 통하지 않습니다. 진정성만이 유일한 전략입니다. 코틀러는 마케팅 근시안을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제품 그 자체에만 매몰되어 시장의 변화를 못 보는 것이죠. 코닥이 필름에 집착하다 디지털 카메라 시대를 놓친 것처럼요. 저도 항상 자문합니다. 우리는 메시지 발송 업자인가? 아니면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솔루션인가? 정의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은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단순히 이익만 좇는 기업은 오래가지 못해요. 환경을 생각하고 윤리적으로 행동하는 브랜드가 사랑받습니다. 솔라피도 종이 영수증을 줄이는 캠페인을 통해 메시지 서비스의 친환경적 가치를 알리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난 후 저는 더 이상 스팸을 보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고객의 시간을 아껴주고 그들의 비즈니스 성공을 돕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제 업무는 그대로지만 제가 일하는 태도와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죠? 누군가는 마케팅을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필립 코틀러와 제가 내린 결론은 다릅니다. 마케팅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가치를 제공하여 관계를 맺는 것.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나요? 네, 마케팅은 결국 사람과 본질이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제품은 고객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사야 할 물건인가요? 아니면 내 문제를 해결해줄 고마운 존재인가요? 만약 아직도 어떻게 팔까만 고민하고 있다면 질문을 바꿔보세요. 나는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가? 오늘 이야기를 세 줄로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마케팅은 판매가 아니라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이다. 둘째, 모두에게 팔려 하지 말고 에스티피로 타겟을 좁혀라. 셋째, 한 번의 거래가 아니라 평생의 관계를 만들어라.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은 상위 일 퍼센트 마케터입니다. 이 책 마케팅 원리는 벽돌처럼 두껍습니다. 전공자가 아니면 읽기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업을 하거나 마케팅을 업으로 삼고 싶다면 평생 옆에 두고 읽어야 할 백과사전입니다. 막힐 때마다 펼쳐보면 반드시 답이 있거든요. 거창한 전략부터 짤 필요 없습니다. 당장 내일 보내는 문자 메시지, 블로그 글 하나부터 바꿔보세요. 우리 거 좋아요. 대신 당신의 불편함을 이렇게 해결해 드릴게요. 라고요. 그 작은 차이가 고객의 마음을 엽니다. 마케팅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고객에게 닿기를 저 루나와 솔라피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최고의 마케터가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케팅에 대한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고객이 누구인지 한 줄로 정의해보세요. 실행이 답입니다. 감사합니다.